언니들 얘네는 자수가 굉장히 예뻐요. 요렇게 입었을 때 이중으로 떨어지는 것도 굉장히 예쁘지만 요 주머니에서 자수가 이렇게 피어 흘러내리듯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요렇게 꽃가, 꽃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자수가 완전 포인트 줄 수 있는 라인이고 요렇게 보시면은 안에 겉에가 린넨이에요 언니. 그리고 얘는 안에가 전체 아사면이에요. 레이스까지 그냥 다 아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언니들 요렇게 린넨하고 아사가 굉장히 조화가 잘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칼라는 언니들 요렇게 빨강, 베이지, 파랑 요렇게 세 가지 칼라예요. 저희 집 그 이너티 언니 라운드티 그냥 요렇게 간단하게 입어주셔도 굉장히 좋고, 요거 언니들 카라티 저희가 제일 잘 나가는 라인이잖아요. 요렇게 그냥 하나 입어주셔도 카라가 또 있고 없고의 차이가 또 있어요. 이렇게 언니들 굉장히 색감도 되게 좋고 이중 원피스라서 옆선이 예뻐요 언니. 얘는 걸을 때 요 끈으로도 예쁘게 포인트를 댈 수 있지만 옆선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고 칠십칠까지는 언니들 사이즈 다 맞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재봐드릴게요 언니들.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사예요. 오십사. 언니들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이즈가 꼭 맞아야 되고, 저희가 언니들 수량이 많이 나간다고 해서 다시 반품을 받으면 끝이 없어요. 그래서 언니들 조금 신중한 구매 부탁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거 보실 때 제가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사라고 얘기했잖아요. 오십사여도 언니들 조금 넉넉하게 입어주셔야 돼요. 이게 겨드랑이가 있기 때문에 언니들 편안하게 입으실 거라 생각하는데 린넨은 스판이 아예 없어요. 저희 집 입는 사람만 거의 대부분 입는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들 가슴 단면 오십사예요. 오십사. 근데 더 이상 크게 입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니들 요런 느낌. 빨강, 베이지, 베이지 자체도 언니들 색감이 이렇게 주머니랑 원피스랑 투톤이에요. 약간 고급진 라인들은 사실 이런 게 또 고급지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안에 언니들 이렇게 찐베이로 또 아사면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투톤 느낌으로 얼마든지 내가 멋을 줄 수 있는 그런 라인이에요. 파랑색. 얘는 언니들 티셔츠를 입혀놓진 않았지만 언니들 똑같아요. 요렇게 언니들 보시면은 주머니도 예쁘고 주머니 자체가 언니들 이렇게 망사예요. 레이스로 된.
굉장히 예쁘고 요게 언니 원래 그 블라우스 만드는 그런 원단이라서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꽃은 똑같아요, 자수들은. 그래서 편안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언니들 아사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걸을 때도 그렇지만 살에 닿는 감촉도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돼요. 칼라감 언니들 세 가지 칼라예요. 파랑색, 빨강색, 베이지. 요렇게 언니들 칠십칠 안으로 들어오시는 언니들 입으셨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예쁘고 일단은 뭐 받쳐 입지 않아도 돼요. 이너가 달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들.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있어요. 린넨 언니 블라우스예요. 이중 프릴 되어 있고 소매 자체에 이렇게 또 밴딩 처리하고 레이스가 있어요. 소매 자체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밑단에 언니들 레이스 이렇게 이중이에요, 언니들. 일 단, 이 단. 그래서 굉장히 좀 예쁘게 조끼랑 입었을 때 핏 자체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바지랑 하나만 입어도 요 나염 자체가 요게 비싼 나염이에요. 빨아도 왜 지워지지 않는 그런 나염들 있죠. 그래서 굉장히 예쁘고 요게 언니 자수로도 나왔었는데 굉장히 대박 상품이었었어요. 굉장히 편하고 예쁘게 떨어지고 요 앞에 보시면 수 자체로 이렇게 레이스 자체가 굉장히 조화가 잘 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언니들 비칠까봐 걱정하시면 안에 끈, 슬립 같은 거 하나 입으셔야 돼요. 어차피 지금은 실내라서 이렇게 보셨을 때는 사실 별로 못 느껴요. 근데 햇볕에 보인다 그러면 언니 린넨은 이거는 한여름 휴가철에도 입을 수 있는 린넨이에요, 언니. 그렇기 때문에 언니들이 이게 어, 비칠까봐 걱정이다 그러면은 끈 슬립 하나 입으셔야 된다고 보셔야 돼요. 참고하셔요. 요렇게 언니들 색깔 칼라 세 가지 칼라 있어요. 그린, 핑크, 아이보리. 아이보리는 언니들 바지 색깔 구애 없이 그냥 다 맞는다고 보시면 되고, 똑같아요 언니들. 레이스 있고 목선, 목선하고 밑단하고 레이스가 이중이에요. 그리고 핑크. 핑크는 사실 요 핑크 바지랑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굉장히 예쁘죠 언니들. 요렇게 언니들 꽃바지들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내가 위에가 단색이기 때문에 요렇게 꽃이랑 같이 입는다 하셔도 굉장히 과하지 않아요. 기본 칼라 느낌? 요런 느낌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언니들 티셔츠, 요 블라우스 자체가 굉장히 예쁜 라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집어드릴게요. 넉넉하게 입으셔야 돼요 언니들. 내가 라인 살려야 된다 그러면 저희 집 옷을 피해 주셔야 돼요. 가슴 단면 오십오예요. 오십오. 가슴 단면 오십오. 제가 언니 요렇게 제 몸에 댔다고 해서 내 사이즈가 아니에요. 저는 아예 못 입어요 언니. 무조건 칠십칠까지. 칠십칠 넘어가신 언니들은 안 돼요. 이게 가슴이 크거나 이러면은 이게 쪼이도 늘어나지가 않아요 언니. 면이 아니고 린넨이에요.
이렇게 세 가지 칼라. 칼라는 다 잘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 자체 언니들 보셨을 때 칼라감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칼라예요. 그린, 핑크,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 칼라고 소매 자체 언니들 레이스 같은 칼라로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 색감 자체가 언니들 너무너무 좋다고 보시면 돼요. 단색 바지랑 입으셔도 굉장히 예쁜 게 언니들 이렇게 포인트가 다 있다는 거. 색감 자체 언니들 굉장히 화사하면서 여름이라서 확실히 사진 찍는 그런 효과를 언니들이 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중 레이스고 언니들 이렇게 끈 자체 언니들 이렇게 밑에가 달려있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편안하게 입으시기도 좋고 일단은 포인트가 된다는 거예요, 언니. 약간 끈 때문에 이렇게 리본을 묶었을 때 여성스러움도 좀 한껏 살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레이스 자체 언니 앞부분만 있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려져 있어요, 레이스가. 그래서 그냥 조끼랑 세트, 뭐 세트 바지, 조끼 세트 이런 거에 그냥 하나 걸치셔도 포인트 줄 수 있고 일단은 카라 자체가 있어서 언니들 이걸로 원피스 안에 입으셔도 굉장히 예뻐요. 응용 같은 거 굉장히 잘 될 수 있는 블라우스라고 추천드려요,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칼라 있어요. 언니들 요거 칼라 네 가지 칼라 나와요. 지금 그린 색깔이 제일 잘 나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예쁜 게 요렇게 보시면은 그 조끼 자체 허리 부분을 위에서 잡아주고 요렇게 또 포인트를 하나 줬어요. 그냥 기본 라운드 느낌인데 요렇게 옆선 살짝 포인트 주고 여기 주머니 모양처럼 이렇게 애기 미니 주머니 같이 하나 들어가 있고 일단 얘도 요즘 뒤태예요, 언니. 뒤태. 요거 언니 단추 열려요. 신랑한테 해달라고 해도 되고 요거 언니 열리지만 굳이 열 필요는 없어요, 언니들. 목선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요 카라에 가려져 있는데 요렇게 끈이에요, 언니. 약간 여신 원피스 느낌 있죠? 그 느낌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시원한 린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치마. 치마랑 세트예요, 언니. 요렇게 보시면 옆선 있죠, 언니. 레이스 달려있고 밑단에 보시면은 꽃다발 자수 그리고 요렇게 이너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얘는 굳이 이너를 받쳐 입지 않아도 되고 여름에 언니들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요. 옆선에 보시면 살짝 트임이 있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내가 꼭 이너를 받쳐 입은 느낌. 요렇게 언니 아사면으로 치마가 하나 더 들어가 있다고 하시면 돼요. 굉장히 시원해요, 언니. 이거 휴가철까지 그냥 입으셔도 되는 라인들. 엄청 시원한 소재예요. 요렇게 주머니 있고 얘는 언니 치마 따로 조끼 따로 가능하세요. 현재는 가능한데 요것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언니들 세트 말고는 안 돼요. 칼라는 언니들 네 가지예요. 내가 좋아하는 칼라를 선택하셔가지고 입으신다고 보시면 돼요. 허리 핀 언니 밴드, 텐션 좋은 밴드고 뒤에 언니 깔끔하게 떨어져요. 그냥 기본 느낌으로. 앞에는 이렇게 자수로 그냥 포인트 하나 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사실 가슴 단면은 재는 의미는 없어요, 언니들. 칠십칠까지는 다 맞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꼭 필요한 언니들을 위해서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오, 오십오, 오십오 안으로 들어오는 언니들은 다 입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여유 있는 게 요렇게 트임. 그리고 요걸 언니 느슨하게 하셔도 가슴 단면을 늘릴 수 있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칼라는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언니 칼라감 굉장히 많다고 보시면 되고, 요렇게 입었을 때 언니들 레이스 밑단이 이렇게 살짝 보이게, 지금 요게 이중으로 되어 있잖아요. 요렇게 살짝 되어 있게 입으시기 너무너무 좋은 라인. 지금은 현재 그린 컬러만 저희가 지금 신상으로 나온 거라 들어왔는데 컬러가 언니 네 가지예요. 네 가지 다 굉장히 예쁘게 활용적이게 입으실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감사합니다.